국군이 중공군 3개 사단을 경멸한 6.25 전쟁 최대의 승리, 용문산 전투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6.25 전쟁 중 국군이 세웠던 최대의 전과인 용문산 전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950년 6월 북한의 불법 남침으로 인해 한민족 최대의 비극인 6.25 전쟁이 발발하는데요. 전쟁 초반엔 북한이 승기를 잡았습니다. 국군은 춘천 전투를 제외하면 이렇다 할 전적 없이 패퇴를 반복하며 결국 낙동강 이남까지 후퇴하죠. 이후 유엔군의 지원과 낙동강에서의 결사항전으로 북한군의 남하를 저지하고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 전세를 역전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후 국군과 유엔군은 서울을 수복하고 38선 북쪽으로 압록강까지 내달리는데요. 북한군은 거의 괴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었으며 전쟁은 곧 끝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병사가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하고 맙니다. 해치웠나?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땅이 지진이라도 난 것처럼 흔들리고 굉장히 불쾌한 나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수의 중공군이 압록강을 넘어 침공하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중공군은 2차 대전과 국공내전을 겪으며 실전을 쌓아온 엄청난 베테랑이었습니다. 이런 중공군의 갑작스러운 참전으로 전쟁이 끝나리라 마음을 편히 먹었던 국군과 유엔군은 엄청난 중공군에 의해 다시 남쪽으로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다시금 서울이 함락당하며 37도선까지 후퇴한 국군과 유엔군은 전선을 재정비하고 다시 반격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반도의 허리에서 전선이 교착되죠. 이렇게 반격을 진행하는 동안 중공군도 가만히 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전선이 고착화되며 이제 휴전회담이 머지 않았으니 여기서 회담의 주도권을 가져오기 위해 최대한 국군을 밀어붙이려 마음먹습니다. 바로 4월 춘계 대공세를 시행하죠. 서울로 향하는 서부 전선을 중심으로 한 모든 전선에서의 공세였지만 유엔군의 압도적인 화력과 공중 우세로 4월 춘계 대공세가 실패로 돌아갑니다. 기를 모은 한방이었지만 이렇게 국군과 유엔군이 잘 버텨내고 중공군은 잠시 주춤하며 바로 다음 공세를 준비하는데요. 이번엔 전략이 약간 달랐습니다. 강력한 유엔군을 과감히 버린 대신 상대적으로 약한 국군을 집중적으로 노려 유엔군을 고립시키려는 전략을 취하는데 이것이 바로 5월 춘계 대공세입니다. 지난번 다루었던 한국사 역사상 최악의 패전으로 기록된 현리전투가 있었던 그 공세였죠. 하지만 모든 전투가 현리전투처럼 패전을 기록한 것은 아닌데요. 바로 용문산 일대에서 국군 6사단이 엄청난 공세를 취하던 중공군 3개 사단을 격파해버린 엄청난 전투가 나왔습니다. 6사단은 개전 초에 유일하게 북한군의 진격을 막고 국군이 한강의 방어선을 구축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벌어줬습니다. 이렇게 춘천 전투의 신화를 쓰고 압록강으로 가장 먼저 진격하며 현재도 우리나라의 육군 메이커 사단으로 자리잡고 있죠. 그럼 이 대단한 부대가 1951년 5월 용문산에서 어떤 활약을 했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국군과 유엔군은 4월 춘계 대공세를 잘 막아냈지만 피해가 아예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엄청난 수의 중공군을 상대할 수 없었던 국군 6사단은 사창리 전투에서 30% 이상의 병력과 장비를 잃고 용문산으로 30km 이상 후퇴하죠. 하지만 6사단은 전선을 뒤로 물리며 다시 있을 중공군의 공격을 대비해 용문산 일대에서 부대를 재편성하고 방어선을 구축했는데요. 용문산 일대는 적의 공격을 방어하기에 굉장히 유리한 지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용문산 주변은 홍천강과 북한강, 남한강이 흐르는 세면이 하천으로 이루어진 지형입니다. 강물이 중공군의 접근을 제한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국군은 천연 장애물을 갖춘 셈이죠. 게다가 용문산 앞으로 427 고지와 353 고지를 비롯한 기복이 심한 고지들이 급경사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듯 강물이 중공군의 접근을 제한하고 도하의 성공에도 험준한 지형이 기다리고 있으며 6사단 장병들이 고지에서 서슬퍼렇게 적의 공격을 대비하고 있으니 용문산 일대는 적이 공략하기에 굉장히 까다로웠죠. 그렇게 6사단은 용문산 후방에 사단 지휘소를 세우고 용문산 일대에 7연대와 19연대 공병대대를 배치해 강력한 방어진지를 형성합니다. 그리고 북한강과 홍천강에는 제2연대를 배치해 전방을 경계하죠. 또 중공군의 공세를 파악하기 위해 최전방으로 정찰부대를 투입합니다. 여기까지 용문산의 철통방어를 위한 6사단의 방어 준비가 끝나는데요. 특히 전방에 배치된 6사단 제2연대 장병들은 4월 춘계 공세의 치욕을 갚아주기 위해 결사를 다짐합니다. 이윽고 5월 18일 저녁 한반도 중동부 전선의 국군을 정조준한 중공군의 5월 춘계 대공세가 시작됩니다. 중공군은 용문산을 점령하고 6사단을 괴멸시키기 위해 63군 예하의 3개 사단을 투입하는데요. 국군 6사단의 10배에 달하는 2만 7천명의 병력이 가평 일대를 넘어 용문산 방면으로 공격을 시작하죠. 6사단 2연대 장병들은 자체적인 화력과 상급부대의 화력 지원을 바탕으로 날이 새도록 중공군 63군과의 전투를 이어나가며 자신들이 고수하던 진지를 방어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런데 압도적인 병력으로 밀고 내려오는 중공군은 병력을 고지 점령에만 쓰는 것이 아닌 용문산 일대 깊숙이 보내는데요. 그렇게 다음 날인 19일 진지를 끝까지 고수한 2연대 1대대는 나산으로 2대대는 427 고지로 각각 철수하며 방어진지를 다시 겹겹이 쌓았습니다. 중공군의 공세는 이날 역시 이어졌습니다. 이때 중공군과 맞붙는 최일선 부대는 353 고지에 있는 2연대 3대대로 또다시 중공군과 치열한 전투를 벌이는데요. 이때 중공군은 예비 사단까지 투입하며 2연대 측 후방으로 우회 기동의 포위망을 구축하는 데 성공합니다. 2연대는 포위된 절체절명의 상황 속에서도 자체 화력과 상급부대의 포병 지원을 통해 중공군과 밤새 혈전을 벌이게 되죠. 결국 중공군은 3대대의 353 고지를 포기하고 용문산 일대를 점령하기 위해 2대대가 위치한 427 고지로 향하는데요. 그리고 5월 20일에 427 고지에서의 전투가 시작됩니다. 이미 고지를 점령하고 방어진지를 구축한 2대대는 가파른 427 고지를 기어오르는 중공군을 상대로 강력한 화력을 쏟아부으며 전투를 이어갑니다.
지금까지의 전투를 살펴보면 국군 6사단 2연대가 중공군 3개 사단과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데요. 2연대는 자신들이 맡은 고지를 확실히 방어해가며 차츰차츰 철수해 중공군의 공세를 효과적으로 막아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6사단의 2연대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죠. 이윽고 6사단의 본대가 2연대를 지원하기 위해 반격을 시작합니다. 드디어 사창리 전투에서의 설욕전을 시작했죠. 6사단 본대가 반격을 시작하고 2연대가 중공군을 열심히 막고 있던 427 고지로 1대대와 3대대가 모이게 됩니다. 한 개 대대만으로도 효과적으로 중공군을 막아내던 2연대는 드디어 완전체가 되었습니다. 뺏으려는 중공군과 막으려는 2연대, 그리고 반격하는 6사단 본대와 아군의 포격과 폭격으로 427 고지는 치열한 격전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국군 6사단은 중공군의 공세를 끝내 막아내는 데 성공했는데요. 고지 점령에 실패한 중공군은 결국 산악지대로 패퇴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6사단은 이렇게 적을 몰아낸 것으로는 성에 차지 않았습니다. 중공군의 공격에 대비해 방어 위주로 병력을 운용하던 6사단은 순식간에 공격으로 전환하고 패퇴하는 중공군을 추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군과 중공군은 추격전을 벌이며 855에 다다르게 되는데 이곳은 정말 큰 호수였습니다. 중공군은 더 이상 갈 곳이 없게 되죠. 그렇게 중공군을 맹렬히 추격하던 6사단은 적을 괴멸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6.25 전쟁 중 국군의 최대 전과입니다. 6사단의 10배에 달하는 중공군 병력을 완벽하게 괴멸시킨 전투인데요. 용문산 전투는 중공군의 거센 공격에 사기가 떨어진 국군에게 엄청난 사기를 불어넣었으며 이 전투를 계기로 현재 휴전선 부근까지 전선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또 엄청난 피해를 입은 중국은 원래 계획했던 목적을 달성하지도 못한 채 휴전회담을 제의하게 되죠. 당시 용문산 전투에서 중공군 63군을 괴멸시킨 855는 원래 명칭이 대붕호였습니다. 용문산 전투 이후 이승만 대통령이 오랑캐를 무찌른 호수라며 8호라고 명명해 현재까지 8호로 불리고 있죠. 이곳에 무려 3만 명의 중공군을 수장시켰습니다. 그런데 의문점이 하나 생깁니다. 사창리 전투에서 중공군의 공세에 엄청난 피해를 입었던 6사단은 어떻게 용문산 전투에서는 중공군을 막아냈을까요? 한 달 만에 6사단 전체 장병들이 각성이라도 한 걸까요? 물론 6사단 장병들이 중공군을 상대로 이를 갈고 있긴 했지만 이런 복수심만으로 이만한 성과를 내긴 쉽지 않습니다. 우리 군이 용문산 전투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중공군의 공세에 대비한 6사단의 만반의 준비와 2연대의 결사항전, 그리고 중공군의 오해가 만든 결과입니다. 용문산 일대에 위치한 6사단은 주 방어선에 7연대와 19연대, 그리고 공병대대를 배치하고 전방 경계 부대로 2연대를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전방부대인 2연대가 중공군과 교전을 벌일 때 엄청난 양의 포탄을 쏟아부어 이들을 지원했죠. 험준한 산맥에 많은 병력이 몰리고 이곳에 포탄이 떨어지니 중공군의 피해는 점차 커졌습니다.
그리고 이연대 장병들은 중공군과 결사의 항전을 벌이며 자신들의 고지를 고수하죠. 보통 압도적으로 병력차가 발생하면 후퇴한 뒤에 본대와 함께 싸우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이연대는 여기서 죽겠다며 필사적으로 싸웁니다. 그리고 이연대의 이런 모습에 중공군 63군은 이연대를 6사단 주방어 진지라고 오인하고 이연대의 총공격을 감행하게 되었죠. 고지라는 유리한 지형에서 방어한다고는 하지만 상식적으로 10배에 달하는 압도적인 병력차는 고지의 이점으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연대 장병들은 자신들이 점령한 고지를 단 하나도 적에게 넘겨주지 않고 중공군의 총공격을 고스란히 받아내며 적을 최대한 잡아두고 본대가 올 때까지 열심히 버텨냈습니다. 그리고 이때 6사단의 본대가 총공격을 감행했으며 자신들이 며칠 동안 포탄을 맞아가며 싸운 부대가 국군의 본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은 중공군은 북쪽으로 후퇴하기 시작합니다. 이후 6사단은 이것을 기회로 끝까지 중공군을 추격했으며 결국 855에서 10배에 달하는 적을 괴멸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6.25 전쟁 중 중공군을 상대로 엄청난 전과를 올린 용문산 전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대한민국의 평화를 위해 힘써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